주님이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도행전 5장 33절부터 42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듣고 크게 노하여 사도들을 없이 하고자 할세 바리새인 가말리엘은 율법 교사로 모든 백성에게 존경을 받는 자라. 공회 중에 일어나 명하여 사도들을 잠깐 밖에 나가게 하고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너희가 이 사람들에게 대하여 어떻게 하려는지 조심하라. 이전에 드다가 일어나 스스로 선전하매 사람이 약 400명이나 따르더니 그가 죽임을 당하매 따르던 모든 사람들이 흩어져 없어졌고, 그 후 호적할 때에 갈릴리의 유다가 일어나 백성을 깨어 따르게 하다가 그도 망한즉 따르던 모든 사람들이 흩어졌느니라. 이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사람들을 상관하지 말고 버려두라. 이 사상과 이 소행이 사람으로부터 났으면 무너질 것이요, 만일 하나님께로부터 났으면 너희가 그들을 무너뜨릴 수 없겠고 도리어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가 될까 하노라.
그들이 옳게 여겨 사도들을 불러들여 채찍질하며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는 것을 금하고 놓으니 사도들은 그 이름을 위하여 능욕받는 일에 합당한 자로 여기심을 기뻐하면서 공회 앞을 떠나니라. 그들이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니라.
사도들의 복음 선포의 말을 들은 공회원들은 크게 분노했습니다. 그리고 사도들을 죽이려고 했습니다. 바로 그때 존경받는 율법학자인 가말리엘이 나서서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그 이야기의 핵심은 다음과 같습니다. 만약 사도들이 말하는 것들이 거짓이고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것이 아니라면 사라질 것입니다. 그러니 내버려 두고 지켜봅시다. 이 말에 공회원들이 찬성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람들을 가르치는 것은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기에 다시 사도들을 채찍질하고 놓아주며 명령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말하지 말라고 말입니다. 그러나 사도들은 예수님의 이름 때문에 모욕을 받고 핍박을 받는 것을 기뻐했습니다. 그리고 자신들에게 주어진 사명대로 복음을 증거했습니다. 사람들이 많이 모인 성전이든 집에 있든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사람들에게 끊임없이 전도했습니다. 이들은 모욕을 받고 핍박을 받는 것을 기뻐합니다. 모욕과 핍박의 이유가 예수 그리스도이기 때문입니다.
자신들이 모욕을 받고 핍박을 받는다는 것은 반대로 세상 사람들이 진실로 자신들을 그리스도의 제자로 여긴다는 증거이기 때문입니다. 사도들은 과거 자신들의 실패했던 제자의 삶을 넘어 진정한 제자의 삶을 살게 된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의 이름으로 핍박을 받는다는 것은 하늘에 쌓아둘 상급이 풍성해짐을 의미합니다. 마태복음 5장 11절과 12절입니다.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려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우리가 이 말씀을 분명히 기억하고 믿는다면 삶에서 다가오는 믿음의 도전들과 핍박들을 두려워하지 않게 됩니다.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받는 고난도 핍박도 영광스러운 것으로 여깁니다. 사도들은 예수님이 하신 이 말씀을 기억했기에 핍박을 받아도 기뻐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가 주 앞에 충성된 자로 변화가 되었습니까? 그렇다면 예수님의 이름으로 받는 모욕과 핍박도 기뻐할 줄 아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주님께서 그 모습을 지켜보고 있음을 기억합시다. 그리고 그 모습에 따라 하늘의 놀라운 상급을 쌓아두고 계심을 우리가 분명히 믿고 확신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받는 핍박과 모욕을 두려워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오히려 그 핍박과 모욕이 내가 예수의 제자임을 보여주는 증거가 됨을 깨닫고 오히려 기뻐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믿음의 삶을 살아갈 때, 예수님의 이름을 증거할 때 그 어떤 핍박과 고난이 다가올지라도 포기하지 않게 하시고 오히려 그 핍박과 고난이 하늘에 상급을 쌓아두는 놀라운 기회임을 알 수 있도록 우리에게 더 큰 믿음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날 이 시대에 내가 우리의 이웃들에게 복음을 증거하게 하시고 그 복음 증거를 포기하지 않고 마지막까지 수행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힘과 능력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지금도 우리를 위해 놀라운 상급을 하늘에 쌓아두고 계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